무기 체계에는 각자 다양한 방어 시스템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능동방어 체계라고 해서요, 전차나 장갑 차량에서 로켓탄이나 미사일을 방어하는 장비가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장갑, 즉 몸빵에 의존하던 기존 방어 개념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전차가 적의 미사일과 로켓을 먼저 파괴할 수 있게 이런 방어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이제 점점 전차의 필수 요소처럼 되어가고 있는 능동방어 시스템 에이피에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능동방어 체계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소프트 킬과 하드 킬이 있어요. 소프트 킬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 내 쪽으로 오지 못하게 교란해주는 방식입니다. 하드 킬은 이 날아오는 미사일이나 로켓탄을 직접 파괴하는 방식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함정에서 사용하는 씨아이더블유에스라든가 이 탄도미사일을 막는 미사일 방어 체계도 넓은 어떤 개념으로 보면 하드 킬 같은 건데, 전차의 경우는 이게 가능하냐 싶었지만 최근에 가능해진 거죠. 사실 먼저 등장한 건 소프트 킬인데 문제가 있어요. 소프트 킬은 대전차 미사일에는 반응을 하지만 유도 개념이 아닌 어떤 그냥 무식하게 날아오는 알피지라든가 기타 무유도 로켓 무기에 대해서는 방어가 안 돼요. 왜냐면은 이거는 오는 사람의 눈을 가려야지 되는 건데 눈도 없이 오는 애들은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직접적인 방어 시스템의 하드 킬 방식이 일종의 대세처럼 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하드 킬은 이제 로켓탄 같은 고속화기를 근거리에서 빠르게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자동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켜놓고 있으면은 이 레이더나 센서가 날아오는 걸 자동으로 탐지해서 자동으로 요격하는 거죠. 그래서 탐지에서 실제 요격까지 걸리는 시간이 영 점 오 초에서 영 점 육 초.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탐지와 요격이 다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APS 장착으로 방어력이 얼마나 올라갈까요? 만약에 전통적인 수동 방어, 즉 장갑을 강화해서 방어력을 올리기 시작하면은 정말 끝도 없어요. 뭐 잘못하면 탱크 무게가 백 톤, 백오십 톤 이러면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러시아군에서는 기존 전차에 능동방어 장치를 설치할 경우에 생존성이 무려 세 배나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건데요. 이론적으로는 날아오는 거라면 전차의 날탄까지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주장들을 해요, 메이커들은. 근데 날탄은 좀 아직까지는 좀 어떨지 의문이고, 하지만 대전차 로켓까지는 확실히 지금 막고 있어요. 참고로 능동방어 체계로 실전을 겪은 나라가 지금 이스라엘인데, 이스라엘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하드 킬 능동방어가 장착된 전차가 그 적의 대전차 화기에 파괴된 적이 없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피에스에 그러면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주로 많이 알려진 거는 이제 세계 최초의 에이피에스라고 불리는 구소련의 드로즈드가 있습니다.
드로즈드는 일 같은 경우는 티 오십사, 오십오에 탑재되고 드로즈드 이도 있는데 이는 티 팔십 유 전차에 잠깐 탑재가 됐지만 아주 적은 양만 시험적으로 탑재되고 끝났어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탑재되고 있는 게 러시아의 아레나라고 하는 하드 킬 방어 장비. 이건 지금 티 구십 전차에 탑재되어 있고요. 러시아의 쉬토라 소프트 킬 시스템의 경우 특수 연막탄도 발사하고 또 포탑 앞에 적외선 방출기가 있어서 대전차 미사일 교란에 쓰입니다. 한편 미국에는 퀵 킬이라든가 아이언 커튼 같은 하드 킬 에이피에스가 있는데 퀵 킬은 기존의 하드 킬 방식과 달리 요격탄이 수직으로 발사됐다가 바닥을 향해 내리꽂으면서 위협체를 요격하는 방식이라고 해요. 아이언 커튼은 스트라이커 장갑차에 장착하려고 했다 중단됐다고 하죠. 독일에는 에이더블유아이에스에스, 아마 독일식으로 아비스가 될 것 같은데 이거는 top attack, 즉 위로부터 내리꽂히는 미사일이나 이런 거에 무력한 러시아 아레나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발한 건데 지금 레오파르트 투 전차에 장착해 테스트 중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독일에서 에이엠에이피 에이디에스라는 것도 있는데 이 방어 차량이 여러 방향으로 삥 둘러서 장착해서 근거리 방어에 효과적인 능동방어 체계라고 하죠. 또 이스라엘의 아이언 피스트 같은 경우는 폭풍형, 즉 요격탄이 터졌을 때 화약이 터질 때 생기는 폭풍, 이것을 이용해가지고 적의 위협체를 요격하는 방식이에요. 왜 이렇게 했냐? 파편이 쫙 뿌려지면은 그 날아오는 적 미사일만 다치는 게 아니죠? 근처에 아군 차량이나 보병이나 시설이 있다. 이러면은 졸지에 같이 당하는 거예요. 정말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고 현재 이스라엘의 엠 백십삼 장갑차에 탑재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하드킬 종류가 이제 터렛형이랑 고정형이 따로 있다고 하던데 이게 차이점이?
예. 간단하게 얘기해서 고정형은 이 발사기가 여러 방향에 쭉 방향에 따라 둘러져 있어가지고 날아오는 방향에 따라서 필요한 방향의 발사기를 선택해서 쏘는 거예요. 터렛형은 말 그대로 포탑, 즉 터렛처럼 발사기가 필요한 방향으로 쫙 움직여가지고 그쪽으로 대응탄을 쏘는 거예요. 이게 고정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러 방향에 다 미리 고정되어 있다 쏘다 보니까 반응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은 있으나 문제는 각 방향별로 설치가 가능한 대응탄 개수도 한정되어 있고 또 각도가 제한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한 방향에서 날아오는 게 요격을 했어요. 근데 같은 방향으로 또 온다. 그럼 못 막는 것도 문제고 또 고정탄이 대응할 수 있는 각도보다 위나 아래로도 날아오는 거는 못 막아요. 그런 단점이 있죠. 터렛형도 문제가 있는 게 그 시스템의 부피가 좀 커요. 그리고 또 무게가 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가벼운 차량이나 이런 거에 탑재하는 건 터렛형이 아닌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전차나 보병 전투차 같은 경우는 점점 터렛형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즘 가장 주목받는 에이피에스는 뭘까요? 가장 핫한 거는 아무래도 이스라엘의 트로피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자국군의 메르카바 마크포 전차에 열심히 쓰고 있고 벌써 십 년 정도 쓰고 있어요, 지금. 미국도 에이브람스 전차와 독일 레오파드 투 전차에 트로피를 장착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미국은 벌써 이미 시험 탑재와 운영을 시작했고요.
이미 이천구 년에 이스라엘군이 실전에서 검증을 시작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하드킬로는 세계 유일의 실전 검증을 거친 에이피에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원리는 어떻게 되냐면은 포탑의 네 방향에 레이더 안테나가 장착이 돼 있어요. 이래가지고 삼백육십 도를 탐지할 수가 있고요. 전차 포탑의 양 측면에 요격탄 발사기가 있어가지고 적의 미사일이 탐지되면은 그쪽 방향으로 요격탄 발사기를 쫙 돌려가 요격탄을 쫙 쏴요.
네, 이스라엘의 트로피를 이제 미국이 선택을 했다고 했는데 퀵 킬이나 아이언 커튼 뭐 이런 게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예.
그런데 이스라엘의 트로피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뭐 결과적으로 말하자면은 미국보다 이스라엘이 먼저 개발을 시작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거 확실히 검증이 됐고, 또 미국은 능동방어 장치에 그렇게까지 적극적이진 원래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교를 해보니 아직까지 미국의 자국산 에이피에스는 조금 더 개발을 더 해야겠다, 이런 판단이 든 거고, 이게 지금 전차의 생존이 걸린 문제니까 이거는 트로피는 이미 실전 배치까지 돼서 검증이 됐기 때문에 일단 이스라엘 거부터라도 먼저 갖다 쓰자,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나라의 능동방어 체계는 이천육 년부터 개발을 시작해가지고 기본적으로 개발은 됐고, 지금 두 종류인데 그중에 소프트 킬은 이미 우리 지금 흑표 전차에 장착해서 운용 중이에요. 하드 킬 같은 경우도 이미 완성은 돼 있는 상태인데 달지를 못하고 있죠. 흑표에 탐지된 소프트 킬 같은 경우는 미사일이 날아오면은 포탑에 달린 레이더로 미사일을 탐지한 다음에 그쪽 방향으로 포탑 위쪽에 있는 대응탄 발사 포탑에서 대응탄을 쏴요. 근데 그 대응탄이 직접 요격을 하는 건 아니고 교란 연막탄을 땅 터트려요. 그러면은 그 미사일이 그 연막탄을 보고 날아가기 때문에 전차를 못 터트린다, 이런 원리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그러면 소프트 킬도 달고 하드 킬도 달면 완벽하겠네라고 하는 건데, 문제는 둘 다 달다 보니까 굉장히 시스템이 복잡해지는 거죠. 처음에는 소프트 킬 레이더하고 하드 킬 레이더 따로 있고, 거기에 하드 킬은 하드 킬용으로 열상 추적 장비가 또 따로 있고, 그리고 또 소프트 킬 발사기 있고 하드 킬 발사기 따로 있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하드 킬은 이게 좀 더 연구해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도 있고, 또 지금 우리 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보전합동 작전을 하다가 하드 킬을 쏘면은 근처에 있는 보병도 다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하드 킬은 조금 더 지금 연구를 하는 쪽으로 갔고 소프트 킬만 현재 운용 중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쨌든 이렇게 소프트 킬부터긴 하지만 어쨌든 능동방어 체계를 시작을 했고요. 지금 하드 킬 같은 경우도 이제 기술도 다 확보가 됐고, 지금 소프트 킬하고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같이 운영을 하냐, 이것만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 기술 개발 여하에 따라서 얼마든지 적용이 돼서 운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